안녕. 오늘은 학교에 가는 날입니다. 그래가지고 일곱 시에 일어나서 씻고 그 다음에 옷 갈아입고 이제 밥을 먹을 겁니다. 안녕. 학교를 갔다가 다시 왔습니다. 이제 나중에 어, 또 영어 숙제를 하는 거예요. 여러분, 짠! 새 옷 샀어요. 예쁘죠? 이렇게 여기 하트도 있고 여기 안에는 기모고 모자도 있습니다. 마음에 들어요. 수학 학원에 갔다가 집에 가는 길, oh my god. 집에 가서 저는 아까 봤듯이 치킨을 먹으면서 드라마를 보는 그 행복한 휴식을 취하고 이제 자기 전까지 내일 시험 칠 단어들을, 영어 단어들을 계속 보면서 계속 보면서 외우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. 안녕 안녕.
When you're near me.